샬롬, 최재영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고 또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너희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소개한다면 어떻게 소개하시겠습니까? 아, 저는 좋으신 하나님, 또 깊은 어둠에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향해서 고통받고 억압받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모세가 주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어, 묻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백성들이 당신의 이름을 물어보면 어, 내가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라고 어, 묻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묻고 있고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해야 됩니까? 라고 모세는 질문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 인류 최초의 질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간단하게 대답하십니다. 우리가 읽는 개역개정 성경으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아, 영어로는 I am who I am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나는 나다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 표현으로도 아, 나는 나다, 나는 나인 존재다 라고 그렇게 아, 다소 모호한 아, 그런 대답을 하십니다. 그래서 개역개정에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것은 참 어, 멋지게 이 말을 잘 번역한 것 같습니다. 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그냥 나인 존재다라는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모든 존재는 인과율의 법칙에 의해서 존재합니다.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습니다. 원인이 없이 결과가 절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 분이다라는 것은 하나님은 원인과 결과를 초월하신 분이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곧 원인이고 곧 결과라는 것입니다. 아, 무슨 말인지 좀 어렵죠. 아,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인간의 이성과 지성을 뛰어넘고 또 우주의 질서와 시간과 공마, 공간에 얽매여 계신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계로 인간의 지식과 생각과 이성으로 하나님을 절대로 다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다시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자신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몇 가지 또 계획들을 말씀해 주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언약한 하나님이라는 것, 그들의 삶을 인도했고 그들과 함께했던 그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섬겼던 그 하나님이다 라면서 모세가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로 풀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나안 땅으로 너희를 인도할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지고 가나안 땅으로 이끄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이다라고 소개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집트에서 너희를 반드시 데리고 나오겠다라는 구체적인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묵상하고 함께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